사장님, 제품 장점이 뭐예요?
이 로타리를 쓰면서 느낀 건데, 보통 우리가 이제 밭에 긴 풀들이 있어. 근데 그 중에 이제 벌애기라고 있는데, 그 벌애기는 일반 로타리로 치면은 이 치고 나간 부위가 두둑이 생겨버려. 그러고 이제 좀 더 하면은 로타리에 다 감겨버려. 그래가지고 이 낫으로 다 잘라내야 돼. 그리고 치질 못해 아예. 근데 이거는 예쁘게 쳐져버려. 완전 잘 만들었더라고. 또 하나가 이제 칡넝쿨 같은 거, 우리 저 밭, 밭둑 주변에 보면은 칡넝쿨도 많고, 우리가 이제 요즘은 이제 뭐 스프링클러를 많이 사용해서 농사를 짓다 보니까 호스가 많아요. 근데 보통 이제 안일하게 생각하지, 호스 같은 것도 아 치웠다 생각하고 밭둑 옆에 있는 거지. 우리가 치다 보면 어떤 로타리든지 치다 보면 이게 감겨가지고 그것도 자르는데 특히 더운 날 딱 질질 다 잘라내야 돼. 근데 얘는 어떻게 가냐, 안 감겨. 어, 안 감기고 그게 걸려는 있어. 근데 빼기가 좋더라고. 혹시나 걸려도. 내가 또 쳐보니까 장점이 왜 좋냐면, 내 로타리 빨이 다 달아버렸잖아 지금.
예.
근데 여놈이 이백육십이잖아. 이백팔십. 이, 이대로 다시 안으로 놓고 치면은 일반 로타리 똑같아. 어. 그래서 내가 이 로타리를 만든 사람은 외계인이 만든 것 같아. 예.
사장님, 트랙터 몇 마리 어디 거?
트랙터가 동양 백삼십 마리요.
음, 자, 죄송한데 성함이랑.
아, 지도 장동현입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, 사장님.
네.